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팔일을 맞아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으로 은혜를 함께 나눕시다. 창세기 사십사 장 십사 절에서 삼십사 절인데요. 제가 마지막 두 구절을 봉독합니다. 삼십삼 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께로 올라갈 수 있으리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아멘. 예, 우리가 방금 읽은 말씀은 아, 지금 야곱의 열두 아들 가운데 네 번째 아들 유다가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는 요셉을 에, 요셉인 줄 알지 모르고 그 앞에서 지금 은자한 시험에 걸려든 베냐민을 종으로 삼겠다고 하자 그것을 막아 나서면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자신을 대신 종으로 삼아달라고, 그리고 막내 아우는 아버지께로 돌려보내서 아버지가 그 흰머리로 음부에 내려가지 않게 해달라고 하는 아주 정말 진정이 뚝뚝 흐르는 그런 호소가 여기 담겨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사랑의 호소는 강철 심장이라도 녹인다 이렇게 썼는데요. 그렇습니다. 모든 의심을 풀게 하고 닫힌 마음을 열게 하는 것은, 강철 심장이라도 녹여낼 수 있는 것은 오직 사랑, 진정 어린 사랑에서 나오는 호소인 것을 오늘 우리가 여기서 배우게 되는 것이죠. 사랑의 호소는 강철 심장이라도 녹인다. 이 제목을 가지고 오늘의 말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어, 창세기 삼십칠 장에서부터 요셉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오십 장까지의 그 내용 가운데서 특별히 드러나고 있는 요셉과 유다 두 사람의 그 이야기를 우리가 연관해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 그런데 요셉의 이야기가 삼십칠 장부터 오십 장까지 대부분 다 차지해요. 어, 유다에 대한 이야기는 삼십팔 장 한 장에서 하고 있고요. 오늘 본문 사십사 장에서 일부분 다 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의 그 파급력에 뒤지지 않을 만큼 유다에 대한 그런 파장과 그 이야기도 강한 인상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오늘의 본문에서요, 유다가 참 야곱의 열두 아들들, 이제 요셉을 제외하고 열한 아들이죠. 그 대, 대신하고 대표해서 지금 이처럼 그 위기의 순간에 앞장서서 이렇게 막내하고 베냐민을 구하기 위해서 호소한 이 장면을 보면서 아, 유다의 이러한 그 희생과 섬김의 리더십이 어디서 나왔을까? 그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어요. 아버지 야곱을 염려하고 사랑하는 그 지극한 마음뿐만 아니라 아, 막내하고 베냐민을 잃지 않기 위해서 정말 자신이 대신 노예로 담보로 내놓고, 내놓으려고 하는 이러한 유다의 희생과 섬김의 리더십이 어디서 나왔냐란 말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려면요, 삼십팔 장을 우리가 다시 돌아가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삼십팔 장에 보게 되면요, 아, 야곱의 형제의 아들들이 눈에 가시 같은 보기 싫은 요셉을 애굽의 노예로 팔아보고 난 다음에 아버지한테 와서는 악한 짐승에게 찢겨 먹었다고 이렇게 하면서 야곱에게 아주 정말 타격을, 정신적인 고통, 타격을 입히게 되지요. 그 속에 속인 것이란 말이에요. 그 야곱의 장막에 이 거짓 영이 딱 진짜 무겁게 내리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야곱은 날마다 죽은 요셉, 사랑하는 아들이었기 때문에 슬퍼하며 애통하는 그 우울한 분위기를 견디지 못해서 유다가 뛰쳐나오지요. 이게 삼십팔 장의 이야기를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야곱의 장막에서 가출해버린 유다는 어디로 갔습니까? 아둘람이라고 하는 가나안 족속들의 마을로 가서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될 가나안 사람, 가나안 사람을 친구로, 히라라고 하는 사람을 친구로 삼, 어, 사귀고, 그리고 그의 소개로 에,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을 또 아내로 맞아들이고 자식을 셋이나 낳고요. 또 그 자식들에게도 아내를 얻어줘야 되는데 가나안 여자 <laughs> 중에서 딤나의 딸, 에, 딤나 하면 우리가 사사기에서 들릴라가 생각나죠. 딤나의 딸 다말을 또, 어, 아내를 얻어주게 되지요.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어찌 보면 유다는요, 야곱의 장막, 하나님의 언약에 깃들어 있는 야곱의 장막에서 완전히 탈선해갖고 이탈한 사람같이 보여요. 안 그러겠습니까? 야곱의 장막에서 떨어져 나와서 가나안 족들에게 가서 그 속에 동화되어서 살아버렸으니까 이 사람은 야곱의 장막에서 지금 깃들어 있고 이어 내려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언약에서는 죄된 사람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는 말이죠. 그런데 이 유다가 어디까지 타락하는가 하면요, 자기 마누라 수아, 에, 에, 딸이 죽고 난 다음에 애도 기간이 지나자마자 딤나의 들깎는 자들에게 갔을 때 에나임 성문 곁에 창녀에게로까지 가요. 얼마나 그가 죄를 짓기 위해 한번 이제 에, 말하자면 브레이크가 듣지 않는 그 폭주 기관차처럼 한번 타락과 탈선의 길로 들어서니까 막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창녀주라고 들어갔는데 누구예요? 며느리 다말이었습니다. 며느리 다말이 유다의 가문에 시집을 와서 비록 이방인이지만 이 가문에 내려, 내려오고 있는 내력, 그 언약의 가정으로서 정말 이 가문의 자식을 낳아 대를 잇고 싶어하는 그의 간절한 열망이 이렇게 자신을 창녀로 변장하여 시아버지까지 끌어들이는 이런 상황이 같은 것이죠. 이런 내막을 알지 못하는 유다는 어떡합니까? 그녀를 당장 끌어내어 불살라 죽이라. 그때에 다말이 끌려나가면서 어떡합니까? 내가 이 화대의 담보로 받은 이 도장과 끈과 지팡이의 임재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했는데 보니까 유다가 보니까 자기 거란 말이에요. 그때 유다가 한 대 빡 맞는 거예요. 정신, 정신이 번쩍 차려지는 거예요. 나는 창녀만도 못한, 창녀로 변장한 나 며느리 다말만도 못한, 나는 정말 이렇게 타락되고 탈선된 사람이구나. 그때서야 정신을 차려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며느리 다말이 자기보다 옳다고 이렇게 하면서 자기의 과오를 인정하고, 여기에서 다말이, 유다가 다시 마치 돌아가는 탕자처럼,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그 예수님의 비유한 탕자처럼 유다도 <laughs> 돌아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삼십팔 장 유다의 기록이 있은 다음에 오늘 사십사 장 요 내용까지 우리가 내용을 보게 되면요, 다시 아버지 야곱의 장막으로 돌아간 유다는요, 자신이 죄를 짓고 탈선하고 언약에서 떨어져 나간 사람처럼 정말 밑바닥까지 내려갔던 것 이상으로 그는 거기서 하나님의 언약이 깃들어 있는 야곱의 장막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깨달았고, 아버지 야곱과 또 이 언약을 함께 이어내려가는 그의 형제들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깨달았으며, 지난날 아버지를 속인 것에 대한, 지금까지도 속이고 지금 있지만 말을 참 못하는 것이죠. 아버지의 모든 슬픔과 고통을 끌어안으면서 아버지를 지극정성으로 봉양해요. 그래서 우리가, 에, 우리가 삼십팔 장 이하에서 보게 되면 가정의 위기가 닥칠 때마다, 위기를 구할 때마다 유다가 앞장서서 나서면서 아버지를 설득하기도 하고요. 지금 오늘 본문에서는 지금 꼼짝없이 요셉의 은잔 시험에 걸려들어서 지금 노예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몰린 베냐민, 막내하고 베냐민을 위해서 자신이 대신 노예로 다, 어, 잡혀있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간곡한 호소에서 우리가 참 놀랍게 변화된 에, 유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열두 아들 가운데 요셉을 제외하고 여러 아들 가운데 정말 요셉의 버금가게 놀랍게 성화되고 성숙되고 신앙의 깊이가 있게 되고 정말 <coughs> 언약의 충실성을, 중대함을 깨닫고 참 희생과 섬김으로 가족을 위해서 나서는 유다의 이 모습. 참 여기서 오늘 본문에 제가 제기했던 질문, 어찌해서 유다가 이렇게 섬김과 희생의 리더십으로 이렇게 나서고 있는가에 대한 제가 설명을 너무 길게 했네요. 어쨌든 오늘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요, 정말 유다의 그 이러한 그 간곡한 읍소하며 호소하는 내용들은요, 요셉이 지금 형제들의 마음이 어떠한가를, 그들이 변화되었는가를 알아보고자 하는 에, 그런 것을 정말 능히 풀어줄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의심을 다 풀고 정말 자기 자신을 정체 드러낼 수 있게 하는 그러한 진정이 뚝뚝 흐르는 호소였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에, 이제 제가 오늘의 묵상과 관련해서 에, 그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후에 야곱이 임종에 가까워서 침상머리 지팡이에 의지하고 열두 아들의 장래사를 예고하며 축복할 때에 유다에 대해서요, 뭐라고 했습니까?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동물들의 왕 사자에 비유해서 그가 앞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정말 하늘의 별 같고 땅에 틀같이 많아질 그 후손들, 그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의 후손, 유다의 후계에서 씨에서 왕이 나오고 치리자의 홀이 떠나지 아니하며 그랬거든요. 아, 메시아의 출현을 이렇게 바로 유다의 그 씨에서 뿌리에서 나오게 된다는 것을 예고하는 것이 그냥 나온 것이 아니다. 이러한 전후 배경을 함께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이미 유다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그의 희생, 희생과 섬김의 리더십, 지도력, 그리고 그가 이러한, 그가 나타내는 희생과 섬김의 그 리더십, 지도력이 어디서 나오는가? 아버지 사랑과 형제 사랑. 여기서 비롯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말씀에서 이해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제 오늘의 말씀을 마감하면서요, 저는 참 이런 생각을 해봐요. 아, 유다가 막내오 베냐민을 대신해서 자기가 종되기를 자처하고 나서고 있잖아요. 바로 여기에서 대속 사상이 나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후일에 그의 후손으로 우리에게 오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사랑으로 우리가 이렇게 에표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러한 사랑이 지금 겉으로는 엄하게 하면서 형제들의 변화를 지켜보고 있는, 알아보고 있는 요셉의 모든 의심을 다 제거시키고 요셉도 자기 정체를 드러내고 열두 형제가 얼싸안고 울면서 이십이 년 만에 재회하게 되는 해피엔딩으로 가는 것을 우리가 이제 내일 이어지는 말씀에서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묵상을 내리면서 제가 한 가지만이라도 마음에 담고 싶은 것이 있다면 바로 이것입니다. 고린도 십삼 장에서 사랑의 장, 사랑장 십삼 장에서 사랑의 애찬을 했던 것처럼요. 정말 진실한, 진실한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기는 힘이 있다고 하는 것. 이 사랑에 기초할 때에 모든 의심을 다 물리치고 이 사랑은 정말 심판을 이기고 자랑한다고 하는, 승리한다고 하는 이 성경의 대진리의 전제를 오늘 말씀으로 마감을 해보게 됩니다. 또 한 가지 덧붙이는 것은요, 유다가 지금 총리 요셉 앞에서 지금 요셉인지 모르고 하는 거예요. 하, 정말 지극히 낮아져서 읍소하면서 피를 토하듯 베냐민을 아버지에게 돌려보내달라고 간절히 호소하는 그 내용을 보게 되면요, 어떤 정의에 기초해서 하는 호소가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는 받을 자격이 아무것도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지금 거짓과 사기와 도둑, 지금 훔침이 드러났기 때문에 그 총리 요셉의 자비에 호소하여 읍소하면서 석방을 요구했던 그 유다의 자세처럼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바로 유다가 총리 요셉의 했던 정의의 기초보다 자비와 사랑에 매달려서 간구했던 그 간절함이, 자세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어야 되겠다는 것을 오늘의 말씀 마지막 결론으로 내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하시는 주님, 긍휼의 마음에서 나오는 사랑은 모든 것을 이기고 자랑한다고 하셨는데 바로 이러한 사랑으로 우리가 주님을 섬기고 형제들을 섬기며 이 사랑으로 모든 것을 이기고 자랑하는, 승리하는 데까지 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사랑의 원천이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